시작!
안녕하세요, BODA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열여섯 살 때부터 구 년째 파쿠르를 하고 있고 파쿠르 스피드 코스 선수인 언더커버 박재영이라고 합니다. 야마카시라는 영화를 처음 봤었는데 그거 보고 와, 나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진짜 이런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까지 항상 재밌고 하다 보니까 현재까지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
스피드 대회도 있나요?
네, 작년까지만 해도 스피드 코스 대회가 열렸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뭐냐, 뒤쪽에 걸리는 건물에서 엘리베이터보다 빠르게 한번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리베이터랑 원래 붙어보신 경험이 있으세요?
화장실 급할 때 말고는 <laughs> 딱히 엘리베이터랑 붙어본 적이 없어요. 아! 이렇게 뛰어간 적이 몇 번 있죠.
오. 이길 자신이 좀 있으세요?
아... 사실 반신반의한데 그래도 명색의 스피드 코스 선수인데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 층까지로 한 건가요?
약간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십 층이면은 그래도 많이 높잖아요. 그래서 계속 내려오는 동작인데 그 충격량이 상당히 많이 크거든요. 계속 내려오다가 힘이 풀리면은 크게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첫 도전이기도 해서 오늘 오 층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릎 괜찮으세요?
안 그래도 이 촬영 잡히고 나서부터 무릎 안정성 훈련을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보통 계단 몇 개씩 내려가세요?
파쿠르 하는 사람들이면은 그 등교할 때 막 회사 출근할 때 당 뛰어놓고 그런 거 아니야 이러는데, 저도 지하철이 훨씬 편하고 버스가 훨씬 편하고 좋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어, 대박!
준비 시작!
어, 언제 내려오셨어요?
한 삼 층에서 이 층 절반쯤 계실 때 저는 여기 도착해 있었어요.
진짜요? 와, 저 빨리 닫기 눌렀거든요, 사실. <laughs> 어떠세요? 이긴 소감?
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겠어요, 그냥.
무릎 괜찮으세요?
네, 무릎하고 발목 다 괜찮아요. 어, 너무 힘들다.
몇 칸씩 내려오신 거예요?
위에는 계단이 좀 많아가지고 두 칸, 두 칸, 그리고 점프. 그리고 여기 아래 와서는 이제 계단 수가 줄어들어가지고 반층씩 이제 빵, 빵 이렇게 뛰어내려왔거든요. 오늘 이렇게 엘리베이터랑 대결을 한번 해봤는데 진짜 이길 줄 몰랐어요. <laughs> 이겨서 기분 정말 좋았고, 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